자, 오늘은 주장글 쓰기입니다. 주장하는 글이 뭘까요? 여러분, 자기 생각이나 의견, 생활하면서 생기는 생각이나 의견을 강하게 표현하는 걸 주장이라고 해요. 그걸 글로 쓰면 주장글이 됩니다. 주장글의 목적은 내가 주장하는 것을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하거나 그렇게 생각했으면 하고 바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교실에서 떠들지 말자라고 주장을 한다는 건 교실에 있는 친구들도 나처럼 생각해서 떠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 그 마음으로 쓰는 것이 주장글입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이 나와 같은 생각이나 행동을 하게 하는 걸 설득이라고 해요. 중요한 거는 이 설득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게 있어요. 이유를 말을 해야 돼요. 그냥 교실에서 떠들지 말자, 떠들지 말자 라고만 한다면 상대방이 그 말을 듣고 그렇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요. 이걸 어려운 말로 주장글에서는 근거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이 근거를 들 때 그 근거가 누가 들어도 말이 되고 합리적이어야 돼요. 그래야 듣는 사람도 끄덕끄덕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좋은 주장글을 한번 찾아볼게요. 1번 글과 2번 글을 보겠습니다. 자, 교실이 시끄럽다. 우리 교실은 너무 시끄럽다. 그래서 집중이 잘 안 된다. 어떤 때는 귀가 얼얼할 정도다. 선생님이 조용히 하라고 하지만 아이들이 말을 잘 안 듣는다. 그래서 학교에 오면 얼른 집에 가고 싶어진다. 자, 두 번째 글. 우리 교실은 매우 시끄럽다. 쉬는 시간이면 20명 중 반 이상이 큰 소리로 떠든다. 그래서 조용히 쉬는 아이들에게 방해가 된다. 독서나 수업 준비를 하는 아이들도 집중하기 힘들다. 함께 쓰는 교실이니 쉬는 시간이라도 너무 떠들지는 않도록 하자. 자, 이 두 가지 글 중에서 어떤 게 주장글일까요? 바로 2번입니다. 1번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자신의 경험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생활글에 더 가까워요. 2번이 제목부터 쉬는 시간에 떠들지 말자라고 명확히 주장하는 문장을 썼고 이유를 썼고 마지막에 떠들지는 않도록 하자 이렇게 당부하는 말까지 써서 한편의 주장글을 완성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도 5줄로 한번 써볼 건데, 자, 쉬는 시간에 떠들지 말자. 책을 읽어야 한다. 초등학생은 운동을 매일 해야 한다. 이 주제의 예시글들이 책에 실려 있어요. 예시글을 보고 여러분이 이 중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을 찾아서 주장을 쓰고 이유를 쓰고 마무리에 부탁하는 말을 쓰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 있는 주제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특별히 쓸거리가 없다고 생각된다면 여러분이 생활 속에서 경험한 것에서 찾는 것이 더 좋습니다.
자, 10줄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늘 그렇지만 우리가 글을 쓰기 전에는 항상 나의 생각을 말로 해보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내 생각이 이런 거였구나 알게 되고 그것을 글로 쓰기가 좀 편한 거예요. 자, 선생님이 정한 주제는 비교를 하지 말자 이런 주제입니다. 여러분 혹시 생활 속에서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당해본 적이 있나요? 선생님이 아이들하고 수업을 하면서 물어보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막 갑자기 이야기가 쏟아져요. 그래서 이 주제를 정해봤는데, 자, 누가 비교하는 말을 했는지, 어떤 점을 비교했고 누구랑 비교했는지. 자, 이게 경험이거든요. 여러분이 경험한 걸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비교하지 말자는 첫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 세 번째 이유를 생각을 하는 건데 경험을 해봤다면 이 이유는 누구나 말할 수 있어요. 세 가지가 많다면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만 하면 좋아요. 그 다음에 비교하지 않으면 뭐가 좋아질까? 이것은 내가 주장한 대로 하면 어떤 점이 더 나아질까에 대한 내용인데 주장글에서 종종 들어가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래서 비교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는 마무리로 끝나면 됩니다. 자, 10줄 이 정도 그리면 충분히 쓸 수 있겠죠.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만 잘 고른다면 사실 글을 쓰는 건 어떻게 보면 어려운 일이 아닐 수도 있어요. 특히나 10줄은 방금 선생님이 질문한 것 순서대로 쓴다면 금방 쓸 수 있으니까요. 이번 주장글도 열심히 쓰고 좋아하는 사람에게 보여주고 댓글 달아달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더 쓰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